죄송합니다. 비구니들만 사는 절이라 외간 남자가 오래 머물 수가 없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너무 큰 신세를 졌습니다.
다행히 몸에 별다른 이상이 없으니 조심해서 내려가십시오.
다음에 들릴 일이 있으면 어떤 방법으로든 신세는 꼭 갚겠습니다.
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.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물 한 잔만 줘도 덕이라 했습니다. 이 아이에게 큰 덕을 쌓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
안녕히 계십시오. 고마웠어요.
어디서 배운 버릇이냐? 제대로 못해.
안녕히 가세요.
그럼 여기요.
이게 뭐예요?
은혜를 입었으니 한 번은 갚아야죠. 서울에 오면 연락하세요. 식사라도 한번 대접할게요.
서울요? 와, 호텔이네? 호텔에 계세요?
예.
속세와 인연을 끊은 아이가 서울에 갈 일이 있겠습니까? 괜한 일을 하십니다. 아, 그럼 어서 내려가시지요.
예, 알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그거 이리 내라.
큰 스님.
이리 내라니까. 헛된 꿈 꾸지 마라. 다 부질없으니.
이 출진 빤스가 어디 갔어? 에이, 이거야 어느 애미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나 원. 야, 시카고 지금 몇 시냐?
예? 두 시간 빼고 밤낮을 뒤집으면 되니까요. 오후 여섯 시쯤 됐을걸요.
너 엄마한테 전화 좀 해.
어제 안부 전화 하셨는데요.
해, 지금 당장.
아버지, 전화 받으세요.
누구냐?
어머니요.
전화가 왔어?
아니, 아버지가 전화하라고 해서 지금 방금 걸었어요.
저, 저기 시커먼 줄 내 줄친 빤스 어딨어?
뭐야?
아, 검은 줄 아래로 쭉쭉 친 거 있잖아. 어디냐고.
옷장 어디 있겠죠? 찾아보시오.
없어.
없으면 아무거나 입어요.
아, 그게 제일 편하니까 그렇지. 그래, 언제 올 거야?
아직 절반도 구경 못했어요. 다 하고 저 내년 설 전에 갈게요.
똥 싸고 매화 타령을 해 아주.
전화값 많이 나와요. 끊어요.
와! 빤스 찾아주고 가든 말든 마음대로 해.
아이고, 아이 빤스 찾아주려고 내가 거기까지 가요? 비행기 싹으로 한돈 아꾸는 상관네. <laughs>
사흘 안에 와. 안 오면 영영 집에 못 들어올 줄 알아. 명심해, 사흘이야. 미국이 그렇게 좋은가? 이.